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주제가 하나입니다. 십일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십일조의 말씀을 조금 더 구분하면 두 가지 십일조가 있는데, 하나는 매년 드리는 십일조고 또 하나는 3년마다 드리는 십일조입니다. 매년 드리는 십일조는 농경사회로 들어갈 때 한 해를 경작하고, 물론 또 절기마다 드리는 다른 농작물이 있었지만 한 해를 단위로 해서 하나님께 드리라라는 십일조의 명령이기도 하고요. 또 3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는 3년마다 또 그 소산의 10분의 1을 가지고 나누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분깃이 없는 레위인과 거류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 어저께 우리 이익상 목사님 레위기 강의 가운데 다른 교회에서 청년이 질문했던 그 질문, 목사님들이 고기를 좋아한다고. <laughs> 그런데 요즘 목사들은 좀 제가 보기에 이 레위인보다 정말 더 나은 형편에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그러나 사실은 아직도 어려운 형편에 있는 목회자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요번에 우리는 교회에서 5시 교회 준비하면서 이렇게 지원하신 목사님 형편을 들어봐도 그렇고, 우리 주변에 어려운 레위인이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그 레위인을 하나님 두신 목적이, 그래서 십일조는 제가 오늘 본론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서론을 말씀드리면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한 거예요. 하나는 진짜 복이 무엇인지, 또 하나는 진짜 기쁨이 무엇인지입니다. 저기 3년마다 드리는 걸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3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는 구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레위인들, 레위인은 하나님께서 일부러 땅을 안 준 겁니다. 그러니까 유산을 나눌 때 아버지가 형제가 12명인데 한 명한테는 돈을 안 준 거예요. 땅을 안 준 거예요. 왜요? 11명이 너희가 하나님께 나올 때 이 한 형제를 먹여 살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살 수 있는 방법은 이스라엘 전체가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어야만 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가난해서 누가 도움을 얻어서만 살 수 있는 지파를 남겨놓으신 거예요. 어저께 말씀 이익사 목사님 그 강의 중에처럼 그 제사장의 몫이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요만큼이래잖아요. 요만큼인데 <laughs> 그걸 나눠서 살아야 되는 지파를 형제 가운데 일부러 남겨두신 거예요. 왜요? 나누는 기쁨을 주기 위해서요. 나누는 기쁨을.
우리 주변에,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선교하고 또 구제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교회가 누릴 수 있는 기쁨이에요. 기쁨이에요. 그래서 오늘 나중에 기도할 건데 공감 소비 운동에 그거 그냥 우리 담당하는 부서에서 마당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그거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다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기쁨을 나누시라고 마을별로 나눠서 조그만 돈이지만 그것을 준비하고 그 직접 찾아가고 그 기쁨을 선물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변에 가난한 자를 두고 돕는 자가 도와주어야만 살 수 있는 어려운 형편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 마음이 더 활짝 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기쁨이에요. 기쁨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기쁨을 주시려고 3년마다 드려야 할 십일조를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그러면 십일조의 원래 의미가 무엇인가? 십일조는 돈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소득에 대해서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라라는 것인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 우리 수입의 10분의 1의 돈을 원하셨을까? 이거 아닌 거 다 압니다. 그럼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십일조에 실패하는 분은 두 가지 종류의 실패가 있습니다. 십일조를 하나님이 원래 의도에서 벗어난 것이, 첫째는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거죠. 하나님 드리라고 했는데 십일조를 구별하여서 첫째 것과 너희 소득의 십일조는 내 것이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드리라고 했는데 십일조 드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십일조 다 고민하면서 드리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이 말씀 듣고 나서 우리는 교회는 십일조에 대해서 고민이 아니라 기쁨으로 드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원래 의도가 그거예요. 왜냐하면 십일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거 없이도 살 수 있는 분량이지만 또 굉장히 아까운 돈이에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다 아깝더라고요. 그 수입이 얼마나 되든지 상관없이. 자, 그런데 왜 그러면 성경에서는 요즘 목사님들이 이 돈에 대해서 설교하는 게 굉장히 민감한 시대가 됐습니다. 바로 전 세대에는 한참 막 부흥사님들이 이렇게 막 교회를 부흥할 때는 돈 얘기를 아주 맘 놓고 많이 하셨어요. 지갑 다 열어라. 그리고 다 오늘 다 헌금 드리시라. 막 이렇게 설교해도 되던 때가 있는데 요즘은 목사님들이 다 압니다. 그렇게 돈에 대해서 무식하게 설교하는 목사님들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님들이 그거 너무나 예민해요. 돈 얘기는. 저도 그걸 그렇게 무식한 목사 되고 싶진 않지만 제가 오늘도 본문이 그렇고 또 성경에서 돈 얘기를 꽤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은 돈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돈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를 올바로 배우지 않고 그것을 이해하고 믿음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두 가지 위험이 있는 거죠. 십일조를 아예 안 드리는 위험이 있거나, 그러니까 십일조 요즘 그런 설교도 유튜브에 많이 나와요. 십일조 드리지 말아야 된다. 이게 성경적이지 않다. 근데 오늘 본문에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십일조에 대한 말씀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를 우리가 몰라서 그러는 거지, 돈에 대해서 왜 말씀을 예수님 가르치신 내용 가운데 돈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잘 한번 이렇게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주제에 대해서 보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돈을 사랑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돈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돈을 너무 사랑하니까 너희가 그것 따라 살다가 하나님 잃어버린다. 성경에서 말하는 돈 얘기는 왜 말씀하셨냐면, 지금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오늘 이 말씀에서 교회 헌금 많이 하세요 이렇게 하려는 의도는 요만큼도 없습니다. 저희가 이 돈 얘기를 오늘 말씀 가지고 드려야 될 책임과 사명이 있는 것은 우리가 돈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일조는 소유의 문제거든요. 소유의 문제인데 아주 작게 잘못 해석하긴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 내 소유 가운데 하나님이 100을 주셨으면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최소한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사실은 너의 인생과 너에게 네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거 아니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확인시켜주고, 그 시험을 매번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듯이 우리 어떤 결산하는 단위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그래서 십일조는요, 이걸 아셔야 돼요. 십일조를 드릴 때 아까워서 드려서 어떤 질문을 하냐면, 이거 세전으로 해야 되나요? 세후로 해야 되나요? 이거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또 그걸 가르쳐 주더라고요. 세전이다, 세후다. 그거는요, 그러면 그 유대인과 같이 유대인들이 율법을 다 얼마나 많이 지키는지 그 율법의 그 조항들을 하나하나 지키기 위해서 그거 지키는 자가 되고 율법에 매이는 자가 되는데, 우리는 이미 자유하잖아요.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전과 세후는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laughs> 마음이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거면 됩니다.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거. 또 어떤 분들은 정말 힘들어서 십일조를 못 드리실 만한 형편에 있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정말 가난해서, 정말 힘들어서 그 두 렙돈을 드린 과부도 있거든요. 그 두 렙돈이 보통 사람들에게는 그게 큰 돈이 아닙니다. 하루 일당도 안 될 거예요. 그러나 그 가난한 과부에게는 전 재산이었어요. 전 재산. 그러면 예수님은 그래서 그 전 재산을 드린 그 여인의 마음을 받으신 거지. 저는 그 두 렙돈을 드리기에 그 과부가 어떻게 살았을까? 그 전에 십일조 드렸을까? 못 드렸을 것 같아요. 정말 자기 전 재산인 이 두 렙돈인 사람이 어떻게 그걸 드렸겠어요? 이건 오늘 십일조는 어저께 그 레위기 본문과 마찬가지니까 모든 제사가 어저께 우리 이익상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종류가 다 다르지만 곡식 한 움큼을 드리든지 좀 여유가 되면 소를 드리든지, 그러면 여유가 되는 사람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더 감사하기 위해서 소를 두 마리 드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소 두 마리 드린 거하고 한 곡식 드린 거하고 하나님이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일에 실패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십일조의 첫 번째 실패는 십일조를 안 드리는 분이 실패한 거고요. 또 하나 두 번째는 십일조를 기쁨으로 드리지 못하는 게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하나님을 세리로 만드세요? 하나님이 십일조, 그 많은 분들이 그 전에 지금까지 목사님들이 설교를 좀 잘못해가지고 십일조 잘 안 하면 하나님 것을 도둑질한 것이다. 그래서 십일조 정확하게 해야 된다. 이것을 훈련하고 직분자는 이거가 훈련이 안 되면 막 직분을 안 주고 그러다 보니까 십일조의 기쁨을 잃어버린 거예요. 십일조는 이 물질을 가지고 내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내 삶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성전에 대한 희미한 그 예언과 같은 어떤 근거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정해준 그 땅으로 와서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되는데 그곳이 너무 멀면 그 돈으로 바꿔서 그곳에 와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너무 많은데 이것을 다 가지고 끌고 가서 소를 만약에 1,000마리를 주면 100마리 끌고 가야 되잖아요. 그럼 100마리 어떻게 끌고 가겠냐는 거죠. 그럴 때는 100마리 어치의 그 값을 네가 있는 곳에서 팔아서 금으로 사서 하나님이 이름을 두시려고 정하신 그곳에 와서 네가 원하는 기뻐하는 걸 뭘 사도 좋으니까 그것을 사가지고 먹고 마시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이게 십일조예요.
십일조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 근데 이것이 잘못되다 보니까 예수님 오셨을 때 그 성전에서 돈 바꾸는 사람들이 바로 이 말씀을 적용한 사람들이었던 거죠. 멀리서부터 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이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돈 바꿔야 되잖아요. 이제 여기서 돈 내고 재물을 사야 되는 거죠. 자기 능력에 맞게, 가지고 온 돈에 맞게. 그 어떤 사람은 소를 사고 양을 사고 비둘기를 사고 곡식을 사는데 거기에 또 이익을 남기려고 장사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이 성전에 그 판을 깔고 물건을 바꾸고 돈을 바꾸는 환전도 하고, 이러한 일들을 보고 예수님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정말 진정한 기쁨을 드려야 되는데 거기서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과 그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은 상실하고 세전과 세후를 따지는 사람들이 와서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십일조를 통해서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했는데, 첫째는 복에 대한 오해예요. 또 이 십일조에 대해서 가장 강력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본문이 말라기잖아요. 근데 말라기에 뭐라고 가르쳤습니까? 십일조를? 너희가 하나님 한번 시험해봐라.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린 적이 있느냐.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보면 너희 창고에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내가 부어주겠다. 그 전에 얼마나 십일조가 무너져 있었으면 하나님 이렇게 답답해서, 이때는 말라기는요, 하나님이 정말 마지막에 하신 말이에요. 삐쳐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 것을 도둑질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 온전한 십일조를 너희가 한번 제대로 한 번이라도 한번 드려봐라. 그럼 내가 복을 주겠다. 그래서 우리가 복이 이런 거죠. 어떤 분들은 그래요. 막 사업이 망하면 목사님께 막 회개 기도하면서 나와서 내가 십일조 생활을 못해서 그랬나 봐요. 하나님 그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기분 나빠하실걸요. 야, 너는 어떻게 나를 그렇게 생각하냐. 오해를 해도 너무 오해를 하는 거죠. 말라기는 하나님께서 그 말라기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난 그 수준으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사실은 진짜 복은 우리의 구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함께 나눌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함께 나눌 수 있는 자. 그러니까 자, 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것이 어떤 거예요? 열방이 다 구원받는 것이고 너희가 복의 근원이 되는 건데, 우리는 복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내가 이제 십일조도 드리고 이렇게 감사헌금도 드리면 어떤 그 다음에 생각하는 그 다음에 우리 복의 수준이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나 더 많이 주시려나 보다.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예물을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는 게 하나님이 내 사업을 잘 되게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더 많은 것을 내게 더 많은 것을 주시길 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는, 이거는 복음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니고 그냥 무당 찾아가는 거하고 뭐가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복을 그렇게 오해한다는 거죠. 우리가 복을 이 히브리적인 의미의 복은 관계적인 회복이고요. 헬라적인 의미의 복은 물질적인 거예요. 그래서 자꾸 복을 오해해요. 복을 오해해요. 하나님께 복받은 증거로 사업이 잘 되고 자녀들이 아프지 않고 무사태평하고 이게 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쌓아둘 수 있고 부자가 되고, 우린 그런 걸 잘 산다 그러잖아요. 잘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돈이 많은 거죠. 잘 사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려지지 않고 나뉘어지지 않고 거기에 장벽이 없고, 두 번째 이 십일조의 목적인 것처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 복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래서 매년 드리는 십일조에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너희가 그 은과 금으로 바꿔서 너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보니까 심지어는 독주까지 사도 된대요. 소주도 한 잔 사서 하나님께 나눠 마시라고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게 너희가 뭘 원하든지 그냥 내가 함께하는 게 기쁘다. 이게 십일조의 제사, 매년 드리는 제사예요. 3년마다는 내 가난한 내 주변에 함께, 여러분 이 세상에 지금 이런 불균형이 있는 거는요, 하나님이 모든 자연을 모든 사람이 먹고 살 수 있게 해줬는데 우리의 탐욕 때문에 가난한 자가 존재한다는 그 자체는 누군가가 탐욕하는 자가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너희가 지금 가난한 자가 있다는 건 너희가 충분히 나누지 않고 살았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것을 회복하고 희년을 얘기하시고 안식년을 이야기하시고 이 십일조를 얘기하시는 건 다 동일하게 너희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조 돈 얘기 많이 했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이 돈을 하나님의 견주어 얘기하시잖아요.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우리가 잘못된 의미의 이 복을 오해하기 때문에 이 돈을 하나님같이 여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말 안 해도, 그렇게 표현은 안 해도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가 되거나 십일조를 외면하고 너무나 힘겹게 되거나, 십일조를, 그러니까는 십일조를 어려워하는 분에게는요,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말하면 안 돼요. 그분은 시험 들어요.
그분에게 십일조 드리라고 어떻게 그건 얘기하면 안 돼요. 그분들은 차라리 십일조 드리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의 때가 되겠죠. 십일조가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막 받으시면 돼요. 그럼 기쁨으로 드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십일조를 안 드리기 때문에 당신은 잘못된 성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잘못이에요. 하나님 그 기쁨 원하지 않아요. 그건 의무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의 십일조의 실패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의미는, 의도는 이 십일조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증거가 돼야 돼요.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리트머스 시험지예요. 그래서 춤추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기쁨이 되고, 춤추며 내 이웃과 나누는 것이 기쁨이 되고, 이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하나님의 축복인 거예요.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게 좀 어려우신 분은 십일조 드리지 마세요. 그건 잘못된 결론으로 가는 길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시면 그게 저절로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십일조예요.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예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십일조의 말씀을 통해서 복에 대한 오해를 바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십일조 드려서 하나님 더 복 주시겠지. 십일조 드려서 내 사업이 안 망하겠지. 이거는 착각입니다. 그거는 율법이고 율법의 의도도 그게 아니에요. 또 하나는 정말 기쁨이 무엇인가? 함께 나눌 수 있는 기쁨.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또 우리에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 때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고 또 이웃과 나누는 것이 정말 진짜 기쁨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옆에서 굶어 죽는 사람이 있어도 내 장롱에 돈이 쌓여야지 기쁘잖아요. 근데 그것은 잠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누리는 기쁨은 진짜 기쁨이 아니에요. 불안한 기쁨이에요. 이거 도둑 맞으면 어떻게 하지? 이거 누가 훔쳐가면 어떻게 하지? 이거 사라지면 어떻게 하지? 근데 하나님 원하시는 기쁨은 그것이 사라질까 봐 두려워하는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이 아니라 그걸 나눠주어도 하나님이 더 부어주실 것을 믿어지고 그것이 내게 더 이상 중요한 의미가 아닌 거예요. 그 기쁨을 모르면 우리가 복에 대해서, 기쁨에 대해서 또 오해하는 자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두 가지, 매년마다 드리는 십일조, 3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기쁨의 자리로 여러분을 다시 한번 초대하고 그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십일조는 기쁨입니다. 그 기쁨의 십일조가 아니면 거기서 일단 멈추셔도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엎드려서 절받기 원하시는 분도 아니고 또 교회도 그럴 겁니다. 하나님이 그 기쁨으로 누리는 자들이 그렇게 기뻐하는 그 예물을 가지고 그 기쁨을 누리길 원하는 거지 세금 떼어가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나의 소유가 또 내 인생이 누구의 것인가를 다시 분명히 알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오늘 십일조를 명령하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함께 기뻐하자는 거예요. 하나님과 기뻐하고 또 내 이웃과 기뻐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가 그 기쁨을 회복시켜 달라고 주의 이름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헌금 생활과 돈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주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년 드리는 십일조와 매 3년마다 드리는 그 십일조의 기쁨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구하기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것이 무거운 짐이 되거나 의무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오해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복에 대하여, 기쁨에 대하여 하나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기쁨 가운데 하나님 마음껏 주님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소유의 소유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자유하게 되고 우리의 욕심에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앞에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온전한 예배자 되게 해주시고, 우리 가운데 가난하고 또 어려운 이웃을 향하여 또 형편이 어려운 자들을 향하여 함께 나누는 기쁨을 더 풍성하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를 그곳에서 우리의 탐욕에서부터 건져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께 드리는 걸 기뻐하는 자로 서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두 가지를 좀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는 공감 소비 운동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마을별로 이것이 기쁨으로 준비되어지고 오늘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일이 진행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는 이 건물에 교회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높은 뜻 미래교회와 행복한 교회를 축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두 교회를 축복하시고 더 행복하고 더 은혜 충만하고 하나님 임재가 있고 진리와 공의와 은혜의 강물이 흘러갈 수 있게 해달라고, 또 하나는 5시 교회로 이제 우리와 함께 형제가 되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영위원회에서 세 교회를 결정했는데 그 사이에 한 교회가 더 좋은 곳으로 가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문진 목사님을 더 좋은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시게 됐고요. 박하영 목사님, 백일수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함께 이제 우리 형제 교회입니다. 우리 한 식구가 되고 한 지붕 안에 이 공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뻐하는 공동체가 되실 텐데 많이 주의 은혜가 넘치고 사랑으로 소문나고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부흥하기를 원하고 그곳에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네 개 교회입니다. 높은 뜻 미래교회, 행복한 교회, 박하영 목사님 교회, 백일수 목사님 교회, 그리고 공감 소비 운동을 위해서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제목으로 하나님 공감 소비 운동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10개 마을에서 진행되어지는 그 나눔과 또 공감의 소비가 하나님 정말 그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고 또 어려운 형편의 이웃을 우리가 경험하고 오늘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 그 은혜를 먼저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나누는 자로 기쁨이 되는 순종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일에 아직도 익숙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훈련시켜 주셔서 나누는 일에 더 기쁨으로 동참하는 우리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높은 뜻 미래교회를 축복하시고 행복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박하영 목사님, 백일수 목사님, 또 이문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형제된 자로 하나님 형제된 공동체로 세워주셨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보다 더 잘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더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고 사랑이 넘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증거되어지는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높은 뜻 미래교회 행복한 교회 이문진 목사님, 박하영 목사님, 백일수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쁨을 우리가 실천하고 누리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공감 소비 운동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교회가 많아졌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교회를 경쟁자로 여기지 않게 해주시고 함께 사랑하고 품고 하나님 더 큰 교회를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높은 뜻 미래교회, 행복한 교회, 이문진 목사님, 박하영 목사님, 백일수 목사님 축복하시고 더 행복하고 더 아름답고 더 주님의 영광에 합당한 교회로 주님께서 빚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목사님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더 성령 충만한 은혜와 모든 성도님들이 서로 사랑하고 아름답게 예배하는 공동체, 사랑으로 더 모이는 공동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땅끝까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하는 공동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더불어 기뻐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